여러 가지 글로벌 경제 지표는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챠트분석도 밝지 않은데요. 온체인 데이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블록체인에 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데이터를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놓은 자료를 온체인 데이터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온체인 데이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버리지 비율, 화면에서 보시는 차트인데요. 레버리지 비율이란 전체 레버리지 long short, 이걸 다 포함한 양 나누기 거래소 보유량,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양의 비트코인이 레버리지에 사용되고 있을까, 이걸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하얀 색깔 라인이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보라 색깔 라인이 레버리지 비율입니다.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역대 최고입니다. 너무나 많은 레버리지가 지금 몰려 있는데요. 과거로 돌아가 보면 레버리지가 이렇게 많을 때, 이때가 사월 달입니다. 레버리지가 너무 높다 보니까 한쪽 방향으로 움직일 때 크게 움직입니다. 레버리지가 청산이 되면서 더 동력을 실어주는 거죠. 이때 이제 가격이 쭉 빠지게 됩니다. 롱 스퀴즈입니다. 아, 그리고 또 레버리지가 잠깐 쌓이다가 또 쭉 여기까지 최저로 빠졌는데 이때 큰 하락이 있었죠. 아, 롱 스퀴즈가 나면서 어, 더 세게 빠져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레버리지가 또 쭉쭉쭉 쌓입니다. 이렇게나 많이 쌓였는데 이번에 레버리지가 너무 또 과하게 쌓이니까 쭉 빠지면서 이번에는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숏 스퀴즈가 나면서 이번에는 숏이 청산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레버리지가 또 쌓입니다. 쭉쭉쭉 쌓이다가 쭉 빠지면서 이번에 또 가격 하락. 그러면서 레버리지가 쭉쭉쭉 쌓이면서 여기까지 굉장히 많이 쌓였는데 그러면서 어, 한번 쭉 빠지죠. 이때 가격 하락으로 연결이 됩니다. 가격이 쭉 여기까지 빠져버렸는데 어, 그러는 와중에도 레버리지는 다시 쌓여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지금 레버리지가 계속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잠깐 빠지면 이번에는 또 가격 상승으로 연결이 됐고 숏 스퀴즈가 났죠. 여기서는 또 올라갔다가 빠지면서 이번에는 하락으로 연결이 되면서 빠지고, 이제는 이 레버리지가 좀 정리가 돼야 되는 상황인데요. 어느 쪽으로 움직여 줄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아, 큰 움직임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이 차트인데요. 역시 비트코인 가격이고 이 보라 색깔 라인이 비트코인 보유량입니다. 비트코인 보유량이 이 정도 와 있을 때 제가 지금 역대 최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상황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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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하지요. 여기 와 있습니다. 최저. 야, 지금 상황이 굉장히 비정상적인 상황인데 공급 쇼크가 올 수도 있겠다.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많이 빠지면 가격 상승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보자면 비트코인이 거래소로 몰리면, 몰리면 가격 하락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 거래소에 팔려고 비트코인을 집어넣는 걸 테니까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빠져나가면 이렇게 가격 상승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어마어마한 물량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잠시 후에 가격 상승으로 연결이 되죠. 수요와 공급의 원칙일 뿐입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 계속 빠져나가고만 있습니다. 가격은 떨어지는데 비트코인 보유고는 빠진다. 공급이 너무나 모자라니까 조금만 충격을 줘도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죠. 공급 쇼크 기대해 보겠습니다. 쭉쭉쭉 위로. 이번에는 글래스노드에서 보여주는 HODL wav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마지막 움직인 기간별로 표시를 해주는 차트인데요. 어, 오래된 것들은 다 끄고 육 개월 미만의 코인들만을 표시했습니다. 육 개월 미만이면 거래된 지 얼마 안 되는, 그러니까 short-term holder들이 움직였던 그런 비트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수치가 지금 역대 최저인데요. 어, 언제 이렇게 최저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인 지 육 개월 미만 되는 코인들이 어, 이렇게 낮았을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최저였죠. 또 이때가 이천십오 년 후반부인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거의 바닥을 쳤을 때입니다. 이렇게 바닥을 칠 때는 사람들이 어, 존버를 합니다. 안 팔고 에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그냥 들고 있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죠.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에라 모르겠다. 강제 존버. 이런 마음으로 그냥 홀드. 그럴 때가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육 개월 미만 코인들이 낮다. 이 말은 아, 사람들이 홀딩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쭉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또 한번 살짝 낮았었죠. 이때가 이천십칠 년인데요. 이때 홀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고 나서 엄청난 가격 상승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낮았던 때가 여기. 거의 바닥이죠. 여기가 이천십팔 년 말. 이때가 언제죠? 비트코인이 또 바닥을 찍었을 때 비트코인 삼천 달러 때입니다. 이때가 최저 가격. 이때 또 이렇게 바닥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가 이천이십 년 중후반쯤 엄청난 상승이 있기 바로 전입니다. 그리고 가격 상승으로 쭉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에 와 있는데, 아, 이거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여기가 혹시 이 부분은 아닐까요? 그러면 참 좋겠는데, 아니면 여기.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조금 희망을 가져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지갑 stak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에이다 스테이킹 풀을 시작했죠. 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제 에이다 스테이킹 풀에 위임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아, 그런데 epoch라고 오 일에 한 번씩 보상이 나옵니다. 아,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 이거 처음 한 두세 번 정도는 보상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했는데 혹시 보상이 좀 적게 나오더라도 아, 속았어! <laughs> 뭐 이러지 마시고, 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정상 궤도로 올라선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요로이 staking 영상 업데이트를 요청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어, 이번 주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그 다음으로는 하드 지갑 셋업 영상을 제가 준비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갑이 어, 레저 나노, 트레저, 그리고 디센트인데요. 어, 그 중에서 한국 분들이 가장 친숙한 지갑이 레저 나노 그리고 디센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지갑, 어, 디센트 그리고 어, 여기 어, 레저 나노, 이 두 가지 지갑의 사용법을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두 지갑의 장단점 비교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사실 하드 지갑에 대한 영상을 아, 급하게 만들려는 이유가 있는데요. 아, 요즘 이 해킹에 대한 신고가 아주 많은데, 어, 제가 지갑 사용법 영상을 만들면 벌써 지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안 보시겠죠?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해킹 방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것보다 더 절망스러운 게 도둑 맞는 거죠. 아니, 이거 그냥 어렵게 어렵게 코인 이거 가슴 졸여가면서 이거 올라가기를 바라고 바랬는데 누가 와서 그냥 슬쩍 가져가 버리면 이거 정말 황당하고 이거 절망적인 상황이 될 텐데, 아, 며칠 전에 어느 분이 저에게 아, 지갑 해킹 당했어요 하면서 이메일을 주셨어요. 아, 에이다를 다 털렸는데 사 년이나 홀딩한 에이다라고 합니다. 아, 참 이거 너무 안타까운데 이분이 어, 핸드폰에 이 복구 구조를 기록해 놨는데 아마 그게 해킹을 당한 게 아닌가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야, 이거 정말 너무 안타깝죠. 여러분, 복구 구조를 이 핸드폰, 이 핸드폰이나 컴퓨터 같은데 저장해 놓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안 돼요. 어, 왜냐면 해킹의 위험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모르고 또 이상한 프로그램 잘못 다운받는다든가 누르면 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막 뒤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도 어, 여러분의 이 컴퓨터가 벌써 해킹을 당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심각하게 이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복구 구절은 종이에다가 이렇게 종이에다가 이렇게 써서 써서 잘 보관하든지, 아니면 이제 컴퓨터에서 어, 타이프를 하셨으면 이게 그걸 프린트한 다음에 예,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은 지워버리고, 어, 얼마 전에 비트피닉스라는 그 거래소를 해킹한 부부 해커들이 잡혔습니다. 기억하시죠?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을 다 뺏겼어요. 어, 어떻게 에프비아이가 그걸 뺏어왔을까요? 어, 암호화폐 이거 절대 해킹을 못한다고도 하는데, 거래소는 해킹을 당했지만 이 지갑에다가 이런 지갑에 넣어놨으면 해킹을 안 당했을 텐데 어떻게 그걸 뺏겼을까? 아, 이 해커들이 이 복구 구절을 클라우드 서버에다가 이걸 기록해 놓고 어, 괜찮겠지 하고 놔뒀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색 영장이 나왔으니까 다 뒤지다가 이 클라우드 서버에 있는 파일을 딱 찾아내서 보니까 거기에 복구 구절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갖다가 짜잔 복구를 해서 여기 있는 걸 그냥 다 뺏어간 거죠. 그러니까 복구 구절만 있으면 지갑을 가진 거나 다름없다. 어, 이런 개인 지갑 이런 거 그냥 좀 부서져도 상관없습니다. 복구 구절만 있으면 그냥 다 복구를 할 수가 있으니까 복구 구절이 더 중요한 거죠. 어, 복구 구절 관리하는 거 한번 직접 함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의 복구 구절이라고 하겠습니다. 보통 복구 구절이 열두 개나 스물네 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물네 개라고 하면 이걸 잘 적어서 보관할 수 있겠지만, 아, 가능하면 본인만 알 수 있게, 여러분들만 알 수 있게 이거를 약간 바꾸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단어와 두 번째 단어를 싹 바꿉니다. 첫 번째 단어를 옮긴 겁니다. 아니면 첫 번째 단어를 맨 뒤로 보내버린다든지, 이러면 알 수가 없죠. 해커가 와서 이걸 봐도 한번 시도해 봤는데 어, 안 되네. 그러면 뭐가 어디로 바뀌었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경우의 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간단한 순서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려울 수 있다. 아, 아니면 어, 예를 들어서 이런 단어, 어, 바이올린이라고 하면 뭐 이걸 첼로로 바꿔버린다던가, 아니면 어, 여기 뭐 tiger 이걸 dog 이렇게 바꾼다든지, 아니면 이제 본인만 알 수 있게 dish 단어가 있죠. 이걸 사전을 펴서 어, 첫 번째 단어니까 첫 번째 이 단어에 바로 밑에 있는 단어랑 바꾼다든지, 뭔가 이렇게 본인만 알 수 있는 그런 룰을 정하면 충분히 복잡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간단해야 합니다. 본인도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너무나 간단하게, 하지만 본인만 알 수 있게, 이러면 완벽한 복구 구절이 되겠죠? 네, 복구 구절만 잘 관리하시면 여러분들도 하드 지갑 도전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자, 그리고 해킹을 방지하려면 여러분들 그 이상한 링크 이런 거 누르시면 안 됩니다. 중요 사이트, 은행, 거래소 이런 사이트들은 언제나 직접 주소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아, 어느 날 갑자기 이메일을 받았는데 여러분들 계좌에 이상한 어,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이러면 어이구 하고 눌러서 어, 여러분들이 로그인하시면 이거 아, 이상한 사이트로 간 다음에 여러분들 어, 암호 이거 계좌 정보 이거 다 어, 입력을 해서 들어간 경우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뤘으니까 예전 영상, 이 화면에 있는 이 예전 영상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고, 어, 여러분들 혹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면 벌써 해킹을 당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아니 컴퓨터를 어, 누군가가 지금 열심히 이거 뒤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혹시 전화기나 이 컴퓨터에 특이점이 발견된다든가 이상하다면 바이러스 프로그램 얼른 돌려보시고 수상하면 이거 다 초기화, 다 밀어버리고 새로 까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패스워드도 좀 어려운 걸로 좀 바꾸세요. 어, 동네 쇼핑 사이트에서 쓰는 이런 패스워드를 은행 사이트에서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러신 분들 계신가요? 음, 만약에 제가 아, 동네 쇼핑 사이트 관리자라고 하겠습니다. 시스템 관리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이디 만들고 패스워드 만들죠? 그러면 제가 그걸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아이디는 대부분 이메일 주소겠죠? 그리고 이제 패스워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만드셔서 넣으셨는데, 제가 어, 이 사람 이메일 주소가 있네? 패스워드도 있어? 한번 시도해볼까? 하고 이제 그 이메일, 예를, 예를 들어서 이제 네이버면 네이버로 가서 그 이메일 주소를 넣고 이 패스워드를 딱 넣는데 어? 들어가지네? 아싸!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메일 이제 탈탈 터는 겁니다. 어, 그런데 혹시 이메일에다가 중요 정보를 저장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음, 뭐 어디 이상한 비밀번호라든가 나만 알아야 하는 그런 정보들, 어, 그리고 또 은행에서 이메일이 날라올 때가 있죠. 그러면 어? 이 사람이 어, 이 은행을 쓰네? 그러면 이제 그 은행에 가서 아까 그 이메일하고 패스워드를 넣어봅니다. 어, 이것도 들어가면 야, 이거 난리 나는 거죠. 패스워드를 어, 동네 사이트 패스워드를 은행 계좌, 거래소 계좌에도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요즘은 음, 근데 이제 어, 그런데 이 로그인 하려고 그러면 인증 전화기로 날라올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것도 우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꼭 이 패스워드는 다르게 쓰셔야 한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이 계좌, 아, 거래소 계좌 관리하는 법도 예전 영상에서 제가 아, 그 인증하는 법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 어, 안 보신 분들 꼭 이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며칠 전에 어느 분이 이메일을 주셨는데, 어, 이 해킹을 당해서 개인정보가 계속 유출이 되고 해커들이 쫓아다니면서 괴롭힌다. 아, 이거, 이거 코인 관련 이런 해커들인데 이 코인 펌핑 좀 해라. 여기다 글 좀 남겨라. 뭐 이런 주문을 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분이 이제 또 계정 바꿔서 다른 걸로 만들어서 뭐 하면 또 쫓아와서, 아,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제 생각에는 어디론가 이 정보가 새고 있는 건데, 예, 확실하게 이거 다 밀어버리고 새로 까시고, 어, 안 되면 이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분은. 어, 제가 아, 아무래도 사이버 수사국에 신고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답을 해드렸는데, 아, 그런데 사이버 수사국에서 답이 왔다고 합니다. 금전적인 피해는 없으니까 코인을 그만둬라 라고 말을, 아니 이게 무슨 황당한 말인가요? 코인을 그만두라니. 아니 그걸 왜 참견을 하나? 황당한 대답인데요. 아, 이거 참, 어쨌든 이분 정말 안타까운데 여러분들도 이런 피해 절대 당하면 안 되겠습니다. 아, 잘 모르면 일단 이 암호, 패스워드 싹 다 바꾸시고 컴퓨터, 휴대폰 이런 거 싹 다 초기화를 시켜야 합니다. 아시겠죠? 아, 정말 우리가 이런 피해, 이런 피해를 절대 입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자산은 우리가 지킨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잘 대비하셔서 절대로 피해를 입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데 뭐 지킬 게 별로 없어서 신경 안 써요 <laughs> 이러신 분들도 계실까요? 어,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지킬 게 없는 사람들이 될 게 아닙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지킬 게 많은 그런 사람들이 될 겁니다. 아, 제가 예전에도 한번 멘트를 날린 것 같은데 이거 음, 언젠가는 찾아올 지킬 게 많은 그날을 상상해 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